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TV 장산호랑이 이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수요일 여러분과 약속했듯이 제가 아침에 6시 땡 할 때 반여상에 로또 대박 복권방에 가서 로또 티켓을 5장을 구매를 했습니다. 아침에 반여상에 사장님, 복권방 사장님께 인사를 하고 또 사장님하고 음료수를 같이 나눠가지고 식혜를, 비락 식혜를 하나 마셨습니다. 마시고 시원하게 로또 복권을 밀고 대박을 기운을 듬뿍 갖고 그래 제가 이 식당으로 출근해서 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티켓을 밀은 내용은 일요일 아침에 제가 후기 방송을 했던 그 꿈의 수 5수와 현실의 5수를 올린 거를 가지고 지난번에 꿈의 수 5수를 3번, 6번, 11번, 23번, 25번, 현실수 27번, 34번, 40번, 21번, 19번, 자, 5수, 5수를 올려서 티켓을 2장을 밀고 또 보험이라 할까요? 기존 7수 틀에 틀은 놔놓고 2개, 3개를 가지고 변형을 약간 줘가지고 그래 또 2장을 밀었습니다. 자, 예를 들면은 3번, 6번, 11번, 23번인데 그 이웃수를 갖다가 한 두세 개를 적고 어찌 보면 숫자상 조합상은 비슷하지만 그 안 보이는 숫자가 몇 개 더 들어가가 있습니다. 멤버 교체를 했습니다. <laughs> 축구로 말하면 선수 교체를 한 4명을 정도를 하고 또 마지막 티켓 5,000원 한 장은 자, 이 수하고 무관한 수, 평상시에 제가 24번 항상 데리고 가다가 늘 잡보고 10번 또 데리고 가다가 늘 잡보고 데리고 가다가 안 데리고 가면은 번호가 톡톡 튀 나옵니다. 이번 주에는 또 데리고 갔는데 24번, 10번 안 나올 수 있습니다. 10번, 24번, 19번, 4번, 1번 이 몇 숫자를 항상 제가 데리고 다녔는데 예를 들어서 지난 1년 전에 14수 조합 이런 식으로 할 때는 항상 이 숫자를 1번, 4번, 24번, 10번, 19번, 자, 주민등록 맨 끝다리 수가 제가 44번입니다. 이 4개, 5개 숫자를 항상 조합할 때 이어가지고 가가지고 별 재미를 못 봤습니다. 그래서 24번하고 10번은 계속 데리고 가다가 제가 근래 몇 회차를 갖다가 안 였거든요. 안 였는데 24번이 자주 나오고 출연하고 또 이번에 티켓 5천짜리 한 장 걸린 게 스페셜 쪽에서 24번을 엮고 행기 하나 한 장에 5천원 맞았습니다. 그 티켓을 갖고 로또 복권을 밀었습니다. 그 내용을 갖다가 여러분들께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잠시 기다려 주세요. 정리를 하고.
자, 여러분, 제998회 로또 꿈의 수 5수 현실의 5수 풀어봅니다. 지난번에 일요일 아침에 후기 발표할 때 올린 그 번호입니다. 3, 6, 11, 23, 25, 27, 34, 40, 21, 19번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반려 로또 대박볶음방에 와서 지난번에 5천원짜리 티켓 한 개 걸린 거를 지급을 받고, 자, 지금 오늘 제가 밀은 게 차근차근히 천천히, 자, 이 10수로 조합을 한 그런 티켓입니다. 자, 첫 장 잘 보셨죠? 첫 장을. 자, 두 번째 장입니다. 자, 두 번째 장을 잘 보셨죠? 자, 여러분, 지금 여기 두 장의 티켓은 이 밑에 번호로 조합을 해가지고 제가 밀었습니다. 밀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고를 하고 998회. 자, 그 다음에는 약간 스페셜로 변형을 했습니다. 자, 먼저 변형을 했습니다. 10번이 들어갔고 21번이 들어갔고, 자, 33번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게 보면 17번도 들어가가 있습니다. 24번도 들어가가 있습니다. 제가 항상 그 동참을 해가지고 데리고 갈 번호를 안 적고 내놓치고 이래서 그 번호를 중점으로 10수 중에 교체를 좀 했습니다. 기본 틀은 들어가가 있는 번호는 정말 뭐 7개는 그대로 있고 잠깐 바꿨습니다. 3, 6, 11, 19 이런 번호는 다 들어 있습니다. 자, 다음 티켓을 또 변형 티켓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24번 들어가 있고 33번이 바뀐 수가 21번, 17번도 들어가 있네요. 17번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래서 몇 개 번호를 바꿔 가지고 그 이웃수 출연을 하고, 또 제가 이 10수 올린 중에서 또 내수 다수수는 나온다고 전망을 하고 또 현실에서 부딪히고 꿈에서 몇 개를 반 숫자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요 메모한 숫자 중에서 제가 밀고 땡기고 이래 한 숫자를 몇 개 잡아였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 스케치북하고 아예 무난합니다. 자, 무난한데, 자, 이 숫자는 제가 항상 데리고 다녔던 그런 숫자를 자, 24번 밑으로 한번 다 잡아 봤습니다.
자, 잘 보셨죠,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그 새벽 06시에 6시 1, 2분 정도 되어서 티켓 구매를 반여동 로또 복권점에 가서 밀었습니다. 자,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은 부산에 그 해운대에 사시는 분, 자, 기장 쪽으로, 정관 쪽으로 출근하시는 분들, 자, 공단지대에 들어가면은 로또를 구입하시려고 해도 새벽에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하기 때문에 로또 복권을 구입하는데 상당히 애로점이 많으실 겁니다. 자, 반여상에, 반여 로또 복권점에 가면은 항상 06시 되면은 문을 열어놓고 손님을 맞이합니다. 자, 거기에 커피 자판기도 있고 음료수도 많이 있고 슈퍼마켓인데 그 로또 기계를 갖고 십몇 년 동안 그 해오신 그런 사장님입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로또 복권방 사장님이 장인입니다. 항상 가게 문을 6시 땡 하면 열어가지고 한 사람도 안 놓치고, 자, 꼭 필요로 오시는 분들 로또 복권을 밀고 갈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시고, 자, 보통 인내가 아니면 그래 못합니다. 365일 항상 문을 열어놓고, 일반 로또 복권방 같은 데는 일요일 추첨이 끝나면은 문을 닫고 일요일 장사를 별로 안 합니다. 자, 그래도 일요일 날 꼭 로또 복권 좋은 꿈을 꾸고 로또 복권을 갖다가 구매하러 가면 문을 다 닫아붙기 때문에 그 다음 월요일 날 출근하면서 아둥바둥 해가 로또 복권도 못 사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을 줄 믿습니다. 주위의 분들이. 자, 그분들 가시가지고 반여상에서 로또 6시만 되면 언제든지 밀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상당히 그 복권방 때문에 상당히 저는 시간 할애를 많이 받습니다. 제가 깜빡해가지고 로또 복권을 거기서 못 살 때 서면 쪽에 와가지고 아침에 몇 군데 댕기봐도 문 다 닫아놓고, 사실 9시 반 10시에 로또 복권방을 문을 열어보면은 항상 업무에 할 시간인데 복권을 구매를 하러 못 나간다 아닙니까? 자, 너무 감사드리고, 자, 그리고 제가 번호를 올렸는데 이번 주에는 정말로 상위 당첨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면은 미출수 그동안 안 나왔던 번호가 많이 탑재가 되어 있고, 19번, 20번, 10번, 3번, 33번. 자, 근래에 좀 출연을 안 했던 번호 23번. 자, 40번도 근래에 출연을 안 했습니다.
27번은 제가 강력 추천하고 23번, 25번, 27번 중에서 두 수만 받쳐주면은 4개 맞추는 건 무난하다고 봅니다. 자, 이번 회차에 998회차에 제가 10수 중에 20번호대를 4개를 였습니다. 자, 20번대를 강수를 떼었기 때문에 자, 여기서 20번대만 잘만 받쳐주면은 제가 원하는 대로 20번 4개에서 3개만 정도 탁 캐치가 되면은 나머지 이 앞뒤에서 한두 수만 출연을 시켜주면 4개 정도는 무난하게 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자, 광고 저생각인지 모르지만, 그리고 이번 항 티켓도 제가 항상 간직하고 또 현실에서 AB로 나누면 AB를 많이 접한 그런 번호는 자, 1번 항에 조합을 했고 2번 쪽에 그래 국가대표도 1군 2군이 있다면 2군 번호를 또 조합을 해서 밀었습니다. 항상 저는 이번 회차에 그 다음 회차에 뭐 번호 4개도 한 맞아보고 3등도 맞아보고 이래야지 저 로또 방송이 좀 커갈 수 있는데 5,000원에서 갈랑갈랑 지난번에 4등 한번 걸리고 또 구독자 시청자님께서 4등이 몇 분 걸리고 이런 성적 갖고는 제가 상당히 저도 토요일 되면 걱정스럽습니다. <laughs> 방송 자체를. 그렇지만 꿋꿋이 그 순분이 온다고 생각하면서 계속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점 널리 저를 <laughs> 보담아 주십시오. 자, 오늘은 제가 아침에 별 일 없이 무난하게 뭐 복권도 밀고 운동도 하고 사업도 좀 하고, 자, 요즘 또 체력이 국력이다 생각하면서 팔굽혀펴기 100회를 한 번에 100회 하는 걸 연습하고 있는데 어제까지 70개 정도는 해지는 것 같은데, 야, 70개 하는 것도 정상적으로 팔굽혀펴기 하는 것도 너무 되더라고. 그래서 앞으로 80회, 90회, 100회, 100회 딱 달성했을 때 그때 영상을 한번 찍어 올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자, 코로나19 감염 조심하시고 자영업자 님께서 고생 많습니다. 자, 규제가 빨리 풀어지고 뭐 늦게 12시, 1시까지 장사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달에는 좀 풀리겠죠. 나라에서 특단의 조치를 하신다 하던데 그 이양재난지원금 줄 거 좀 빨리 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